반갑습니다. 유튜브의 김충남영어입니다. 자, 대한민국의 고삼 N수생 여러분들 중에 영어 일, 이 등급 학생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어, 본인이 일, 이 등급이라 해서 영어를 좀 소홀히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결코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. 아, 모의고사 일, 이 등급 나오는 그 수준이 어, 영어를 결코 잘하는 게 아닙니다. 저도 영어 선생인데 영어 공부를 지금까지 합니다. 아, 할 게 정말 수학만큼 많습니다. 실제로는. 그래서 어, 영어 공부를 어, 자기가 본인이 일, 이 등급이 나와도 어, 정말 단어 열심히 외우고요. 그 다음에 어, 모자라는 구문이라든지 좀 문법적인 요소를, 어법적인 요소를 좀 체계적으로 닦고, 그 다음에 독해를 유형별로 이렇게 우리가 풀잖아요. 푸는데 좀 논리를 가지고 다양한 문제들을 어, 자기 걸로 이렇게 소화를 해 가시면 좀 매일매일 영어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고려하셔서 어, 정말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, 정말 다들 어, 영어 대박나는, 어, 영어가 어렵게 나와도 불수능이라도 일 등급 받을 수 있는 여러분의 실력을 어, 닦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평상시 때 어, 영어가 어, 구십칠 이상은 어, 나올 정도로 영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딱 그 턱걸이 구십 점에 만족하지 마십시오. 예. 그러다가 정말 수능에서 폭망합니다. 그래서 재수 삼수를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, 영어 공부 매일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